자, 우리 오늘 살펴볼 내용에 대한 배경 설명을 좀 잠깐 할게요.
우리 그 방탄소년단이 얼마 전에 그 MTV 그 Unplugged 이제 공연이 있었죠. 이제 여기서 이제 Coldplay라고 하는 이제 유명한 영국 밴드의 이제 Fix You라고 하는 곡을 이제 커버를 했어요. 그래서 불렀는데.
여기에 대해서 독일의 한 음악 진행자가 방탄소년단을 코로나 바이러스에 비유하면서 굉장히 모욕적으로 이제 코멘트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또 유명한 이제 스타들도 온당하지 못한 발언이다라고 하면서 이제 비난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이 Halsey, 우리 방탄소년단의 작은 것들을 위한 시에도 참여했었던 유명한 여자 가수죠. 평소에도 사회적 이슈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고 또 굉장히 개념 있는 언행을 하는 것으로 좀 잘 알려진 그런 가수입니다. 이 Halsey가 이 독일인 진행자의 이제 발언에 대해서 인스타그램에 이제 일침을 좀 날렸어요. 오늘 바로 그 Halsey가 남긴 그 메시지를 좀 한번 살펴보려고 하거든요. 자, 먼저 한번 이 내용 좀 보겠습니다. I am horrified to read the comments made by Matthias Matuschik. Racism and xenophobia cannot be thinly veiled as on-air humor. Irresponsible and disgusting statements in a time where hate speech and violent behavior towards Asian communities are skyrocketing. This is unacceptable. I hope a better apology to BTS and the Asian communities across the world is on its way. 문장을 하나씩 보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죠. I am horrified to read the comment made by Matthias Matuschik. 이 논란이 된 이 독일인 그 음악 진행자의 이름은 독일식 발음을 제가 모르기 때문에 좀 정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어쨌든 앞에 이름은 그래도 좀 흔해요. 예, 우리 이제 독일식으로는 아마 뭐 마티아스 뭐 이렇게 읽는 것 같은데 영어에서는 Matthias 이렇게 읽고요. 그래서 그냥 영어식으로 이제 보이는 대로 읽자니 아마도 마투스칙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여기저기 뭐 기사 써 있는 걸 봤을 때는 뭐 마투스키크로 적기도 하고 그러네요. 자, 어쨌든 뭐 이건 사람 이름이니까. 자, 우리는 영어를 좀 살펴볼게요. I am horrified to read the comment 이렇게 되어 있죠. 자, 내가 굉장히 경악을 한 겁니다. I am horrified. 그런데 어떻게? To read the comment. 예, 이 코멘트를 읽고 내가 경악을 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렇게 형용사 To 동사. 자, 제가 이거 to 부정사 이야기할 때 어떤 이제 패턴으로 여러분이 이제 빠르게 익히는 어떤 방법으로 알려드렸던 거죠. 자, 이렇게 형용사 to 동사 이렇게 보이면 뒤에 거 동사 해서 그 동사로 인해서 형용사다 이런 식으로 이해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 중에 여러분이 이미 생활 영어 표현으로 잘 알고 있는 게 아, 그런 말을 들으니 참 안타깝습니다. 이런 의미로 I'm sorry to hear that. I'm sorry to hear that. 네, hear that. 네, 그 내용을 듣고 내가 참 마음이 안 좋다, 안타깝다. 또는 뭐 좋은 소식이라면 I'm happy to hear that. 예, 그런 얘기를 들으니 제가 정말 기쁘군요. 뭐 이런 문장들. 이게 바로 다 형용사 to 동사 패턴인 거죠. 그래서 지금 이 Halsey가 이 코멘트를 읽고 굉장히 경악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떤 코멘트냐? Made by Matthias Matuschik, 어쨌든 이 사람. 이 진행자에 의해서 나온 이 코멘트를 읽고 이제 경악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우리 이제 이 코멘트라는 말은 뭐 우리말로도 그냥 코멘트 많이 쓰니까 문제가 안 되는데 이제 이런 코멘트를 하다라고 할 때에 우리는 뭐 하다라고 하잖아요. 이때 이제 이거 동사 어떻게 써야 되지? 여러분이 이제 헷갈려 하실 수 있거든요. 자, 이거는 영어에서는요, make를 써서 얘기합니다. make a comment라고 하면 논평하다, 언급하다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언급이 된, 예, 그 논평이 된 그 말, 발언이라는 말로 the comment made 이렇게 된 겁니다. 좀 빠르게 여러분이 쉽게 이제 독해할 때 요령으로 제가 또 알려드리자면은 명사 뒤에 바로 ing 또는 이렇게 pp가 와요. 이러면 그대로 그냥 예, ing 한 명사, pp 한 명사 이렇게 보시면 돼요. Ing하고 이 pp의 차이는 의미가 active, 능동이냐 아니면 passive, 수동이냐의 차이예요. 그러니까 ing가 붙으면 그거 하는 명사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pp는 그 동사의 이제 passive 의미예요. 그렇게 되어진 이런 의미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논평된 comment 뭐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죠. 예, make comment에서 the comment made 이렇게 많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the comment 사실은 뭐 이렇게 해도 되겠죠. 어떤 거냐? That was made 또는 comment which was made 이렇게 될 것을 우리가 요걸 이제 생략해서 보통은 이렇게 바로 그냥 ing, pp 이런 식으로 바로 이어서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티아스 마투스치크라고 하는 사람에 의해서 말해진 이 언급을 읽고 그 코멘트를 읽고 내가 무척 경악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Racism and xenophobia cannot be thinly veiled as on-air humor.
자, racism, 인종차별주의죠. xenophobia는 뭐 외국인 혐오라고 봐야겠죠.
자, 이런 인종차별주의와 외국인 혐오는 cannot be thinly veiled. 자, veil은 우리말로도 막 베일 베일 이러잖아요. 어떤 면사포, 얇은 막 같은 것도 이제 veil이라고 그럽니다. 이게 동사가 되면은 그런 veil로 덮다, 가리다 이런 의미가 되거든요. Cannot be thinly veiled니까 이렇게 얄팍하게 가려질 수 없다, 가려져선 안 된다. 인종차별주의나 외국인 혐오가 얄팍하게 가려질 수는 없다, 가려져서는 안 된다라는 의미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무엇로? As on-air humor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on air는 이제 우리 방송할 때 많이 쓰는 말이니까 아시잖아요. 방송 중이란 말로 on air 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on air humor는 방송용 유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방송에서 이제 웃자고 이제 우리가 하는 어떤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잖아요. 그런 이제 그 우스갯거리, 농담 같은 걸 일종의 이제 on air humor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이 이제 진행자도 자기 딴에는 뭐 나름 뭐 재치 있게 얘기한답시고 이제 그런 말을 한 거죠. 그러니까 그런 이제 근데 그런 말들에 근데 그런 말을 했다는 것 사이에 깔려 있는 그 발언들이 굉장히 인종차별적이고 외국인 혐오를 많이 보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인종차별주의와 외국인 혐오가 방송 유머라는 것으로 얄팍하게 덮여서는 안 된다. 뭐 조금 더 우리말로 자연스럽게 되면 얄팍하게 포장돼서는 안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이해할 수 있겠죠. 다른 말로 보자면 우리가 뭐 이런 것도 정당화돼서는 안 되는 거잖아요. 이런 우스갯소리로 정당화돼서는 안 되는 그런 거잖아요. 자, justify라고 하는 표현을 아마 많이 알고 계실 겁니다. 정당화하다라는 거니까. 자, 여기서 만약에 이제 racism이나 xenophobia가 정당화될 수 없다라고 한다면 racism and xenophobia cannot be justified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예를 들면 뭐 그의 행동은 실수로 뭐 정당화돼서는 안 된다 이런다면 his actions cannot be justified as a mistake 이렇게 얘기할 수 있듯이. 자, 그래서 우리가 꼭 뭐 정당화돼서는 안 된다 해서 정당화 그대로 말 그대로 뭐 justify만 쓰이는 게 아니라 자, 이런 것들을 어떤 이제 그런 허울 좋은 어떤 명목하에 우리가 이제 뒤에 감추거나 가리잖아요. 그러면 안 된다라는 의미로 여기처럼 이제 veil을 써서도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인종차별주의와 외국인 혐오는 방송 유머라는 걸로 얄팍하게 포장돼서 안 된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Irresponsible and disgusting statements in a time where hate speech and violent behavior towards Asian communities are skyrocketing.
Irresponsible, 무책임하고요. And disgusting, 정말 역겨운 그런 이제 언급, statement, comments하고 같은 의미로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무책임하고 정말 역겨운 그런 발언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 in a time이 더해졌습니다. In a time이니까 이제 어떤 시기에라는 얘기인데 그게 어떤 시기인지가 이제 뒤에서 내용이 설명이 되는 거겠죠. 자, 이렇게 이제 앞에 나왔던 명사나 어떤 이제 문장에 대해서 뭔가가 이제 추가로 내용이 더해질 때 우리가 소위 말하는 관계사라는 걸 써서 얘기를 하는데, 자, 문법 얘기가 좀 딱딱해지니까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여기 여러분이 이제 이게 where가 왜 쓰였나라는 게 궁금하실 수 있어요. 보통 여러분이 where는 앞에 장소가 나온 다음에 쓰는 걸로 알고 계시거든요.
그런데 이 where가 여기서는 지금 장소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좀 이제 너무 장소라고 좁게 생각하지 마시고 좀 더 좀 넓게, 좀 더 유연하게 좀 바라보시라는 얘기입니다. 이 where는요, 좀 넓게 보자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떤 배경을, 그 배경에 대해서 설명할 때 쓰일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배경이라고 한다면 장소적인 그런 배경이 있고 또 시간적 배경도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 where가 어떤 시간이라든가 어떤 장소적 배경 또는 어떤 그 상황에 대해서 설명할 때 쓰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어떤 시기냐, 어떤 시대적 배경에서 이런 정말 무책임하고 역겨운 어떤 언급이 나왔느냐. Hate speech and violent behavior. Hate speech니까 이제 혐오 발언, 그리고 이제 violent behavior니까 이제 폭력적인 그런 행동. 근데 이제 이런 행동들의 이제 그 대상이 있는 거죠. Towards Asian communities. 이 towards는요, 어떤 주로 이제 태도와 그 태도에 관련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어떤 명사 뒤에 이렇게 오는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어떤 뭐뭐에 대한 태도, 뭐뭐를 상대로 한 어떤 행동, 뭐 이런 거 할 때 이제 towards가 쓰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아시아 커뮤니티를 상대로 한, 대상으로 한 어떤 그런 그 혐오 발언이라던가 폭력적인 행동 이런 것들이죠. 자, 이런 것들이 skyrocketing, 자, skyrocket. 자, 뭐 말 그대로 정말 하늘을 로켓처럼 하늘로 치솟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급등하다라는 의미로 씁니다. 요즘 주식 얘기도 굉장히 많이 하시던데 뭐 주식 주가가 확 올라간다 이럴 때 이제 skyrocket 이런 동사를 써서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어떤 시대적 배경이냐? 이제 어떤 hate speech나 violent behavior, 특히 그 아시아 커뮤니티를 상대로 한 이런 것들이 정말 급증하고 있는 이런 시대적 배경에서 이럴 때 이제 오히려 이제 방송을 진행한다라든가 어떤 좀 사회적으로 조금 더 이렇게 좀 그 분위기를 좀 더 건전하게 만들 수 있도록 책임을 져야 되는 그런 이제 위치에 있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사람으로서는 정말 너무나 무책임한 그런 발언이었잖아요. 예, 정말 irresponsible. 그러다가 정말 듣기에도 너무나 역겨웠어요. 예, disgusting한 그런 statement. 이거 아니다라는 얘기인 거죠. 자, 이러이러한 사회적 배경에서 정말 너무 무책임하고 그건 정말 듣기 역겨웠어 라고 지금 Halsey가 일침을 놓는 겁니다.
This is unacceptable. 자, 이건 용납이 안 된다.
Accept는 받아들이다. 여기에 이제 ABLE가 더해지면서 받아들일 수 있는, un 붙으니까 반대가 돼요. 그러니까 받아들일 수 없다라는 얘기니까 우리말을 좀 더 자연스럽게 하자면 이런 경우에는 용납이 안 된다. 우리 보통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건 정말 용납이 안 되는 거다. 그 독일인 진행자의 발언은 용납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한마디를 합니다.
I hope a better apology to BTS and the Asian communities across the world is on its way. 자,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 문장을 이렇게 맺습니다.
I hope 하고선 여러분이 이제 주어 동사 이렇게 더하시면은요, 그냥 그대로 그냥 그 주어 동사의 내용을 여러분이 바란다는 거예요. Halsey의 바람은 무엇이냐? A better apology to BTS. BTS에 대한 더 나은 사과.
그러니까 이제 뭐 그 방송하면서도 뭐 내가 뭐 나쁜 뜻으로 한 말은 아니고 뭐 이런 식의 발언도 했다고 해요. 근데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고 사과 같지도 않은 거고 좀 더 제대로 된 그런 어떤 사과가 그리고 거기에 이제 더해집니다. And the Asian communities across the world. 전 세계에 걸쳐져 있는 그 아시아 커뮤니티, 그러니까 BTS와 그런 아시아 커뮤니티에 대해서 좀 더 나은 사과가 is on its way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On its way, on the way 또는 on my way, on his way 주어에 따라서 my, his, her 이런 것들이 올 수 있는데 자, 이거는 보통 우리가 이제 어디에 이제 가는 길에 있는이라는 의미로 이제 생활 속에서 많이 써보셨거나 들어보셨을 거예요. For example, 난 학교 가는 길이야 란 말로 I'm on my way to school. 또는 영화나 미드 같은 거 보실 때 뭐 즉각적으로 이제 도움의 손길이 달려간다고 할 때 help is on the way, help is on the way. 도움의 손길이 이제 가고 있다 또는 오고 있다 이런 의미로 이런 문장들 한번 좀 접해 보셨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on the way라는 건 이미 이제 가고 있는 거잖아요. 즉 어떤 일이나 어떤 사안들이 이미 진행되고 있는 또는 도중인 이런 의미로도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진행된다라는 의미로 이해를 해야겠죠. 즉 나는 BTS와 아시아 커뮤니티에 대한, 전 세계에 걸쳐져 있는 아시아 커뮤니티에 대해서 더 나은 사과가 진행된다? 한마디 더 좀 자연스럽게 얘기하자면 사과가 이루어지기를 나는 희망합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좀 더 직접적으로 얘기한다면 I hope he apologizes to BTS and the Asian communities across the world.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그냥 나는 그가 사과를 하기를 바란다 이런 식으로. 근데 이렇게 뭐 직설적으로 단순한 이런 문장도 있지만 굉장히 다양한 영어에는 표현 방법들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우리도 우리말로 굉장히 다양하게 같은 의미를 표현하는 것처럼. 그래서 어떤 더 나은 사과가 진행이 되기를 바란다, 이루어지기를 바란다라는 말로 a better apology is on its way. 이런 식의 문장도 쓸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이 이런 다양한 표현들을 좀 접하면 어떨까 해서 오늘 이 Halsey의 인스타그램 메시지를 통해서 한번 이런 얘기들을 좀 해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전체적인 Halsey의 메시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I am horrified to read the comments made by Matthias Matuschik. 저는 마티아스 마투스치크가 말한 코멘트를 읽고 경악했습니다. Racism and xenophobia cannot be thinly veiled as on-air humor. 인종차별주의와 외국인 혐오는 방송 유머라는 것으로 얇게 덮여져서는 안 됩니다. Irresponsible and disgusting statements in a time where hate speech and violent behavior towards Asian communities are skyrocketing. Asian 커뮤니티를 향한 혐오 발언과 폭력적인 행동이 급증하고 있는 이런 시대에 무책임하고 역겨운 그러한 발언입니다. This is unacceptable. 이건 용납할 수가 없어요.
I hope a better apology to BTS and the Asian communities across the world is on its way. 저는 BTS와 전 세계에 걸쳐져 있는 아시아 커뮤니티에 대해서 좀 더 나은 사과가 이루어지기를 희망합니다.